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고추 양액 재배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저희가 이번에 재배하는 고추는 비가리 마우스 양액 재배입니다. 그래서 그, 어, 토경이 아니고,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상자에 재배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저희가 오이에 심었던 스티로폼 상자에다가 지금 요 안에는, 어, 피트모스하고 펄라이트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어, 바닥은 뭐 수평까지는 아닌데 골을 파고 그 위에 검정 부직포하고 비닐을 깔고 그 위에 어, 스티로폼을 위에 올려놓고 점적 호스를 설치를 했습니다. 지금 저희는 재배는, 어, 네 줄 재배고요. 그 다음에 각 라인별로 점적 테이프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점적 테이프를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라인별로, 어, 세 개 또는 두 개를 호스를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연결 부위에는 케이블 타이로 다 묶어줬고요. 그전에는 그 K, 어, 호스 연결 부위가 딱딱했는데 지금은 물호스 같은 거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물호스 같은 경우에는 좀 그 압이 세면 터져 나오기 때문에, 어, 점, 어, 케이블 타이로 묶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신 것처럼, 음, 연결을 했고요. 저쪽도 예, 호스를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점적 호스는, 점적 테이프는 요거 보신 것처럼 요걸 사용했고요. 요거는 이십 센티미터, 물 나오는 간격이 이십 센티미터 간격이고, 그 다음에 그 가격은 팔만 원짜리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재배를 할 예정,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고추 포기 간격은, 어, 삼십 센티미터를 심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물탱크, A탱크, B탱크, 그 다음에 관비기입니다. 저희는 관비기에 그 피에이치 기능은 없고요, 이씨 기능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씨 기능을 해서 네, 사용을 하고 있고, 요거는, 어, 가격은 한 삼백만 원대 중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했고요. 네. 어, 이렇게 해서 사월 한 말 정도에 심으려고 지금 준비를 해 놓은 상황입니다. 예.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